서영교 최고위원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 자, 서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서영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씩씩하십니다. <laughs> 자, 네.
예, 안녕하세요. 저희 잘 싸워야지 되는 시점이라서요.
네.
씩씩하게, 그리고 저들의 조작 수사, 그리고 탄압에 대해서 제대로 싸우고 국민을 위한 정치 제대로 펼쳐 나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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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희들이 힘이 납니다.
네, 네,
또 우리 서영교 최고위원님, 우리 저 시청자분들과 국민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자, 상황부터 좀 간단하게 먼저 짚어볼까요?
네,
지금 그 압수수색 현장의 상황이 어느 정도였어요? 그 검사들 꼿꼿이 빳빳이 세우고 말이죠, 그냥. 예.
네.
예.
압수수색 현장에 제가 체크해 보니까요.
네.
저도 사실은 어, 연락을 받았죠. 압수수색 중이다라고 하는 것을.
예, 그러시죠. 예, 예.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니 도대체 더불어민주당 당사에 왜 온다는 거지? 누가? 검찰이? 검사가?
어, 어, 어.
왜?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네.
그래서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예.
현장으로 달려갔고 어, 현장에 있던 의원들하고 상의를 했고요.
네.
그랬더니 유동, 어, 김용, 김용 부원장이 저는 중앙당에서 오래 근무를 하고 무엇을 했기 때문에 왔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중앙당 민주연구원에서 일한 것은 어, 임명된 지 약 십 일 전, 십 일 정도 됐고, 그러면 임명된 날 다음 날 와서 인사했겠죠.
음, 김용 부원장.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부원장은 여러 명입니다. 여러 명의 부원장이니까 인사 정도 했을 것이고, 그런 사람이 공용 사무실에 그 거의 공용 컴퓨터에 자기가 그 사이에 와서 뭘 입력할 내용이 없는 거죠.
아. 네. 음. 예, 예.
그러니까 어, 세 번 와서 회의를 했고 한 번 상견례하고 두 번 한 시간 정도씩 상견례 뭐 말고는 거의 없는 거죠.
음. 네.
컴퓨터에 가서 뭘 입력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요즘 다 핸드폰으로 하는데요. 작년 이십일 년 사월 오월에 있었던 일을 이번 시월에 와서 어, 있지도 않은 컴퓨터를 압수수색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요.
그런데, 네. 음. 네.
황당한 수사고요.
그럼 최고위원님, 왜 검찰이 말이죠.
말, 예.
왜 검찰이 그렇게 발견하지도 못할 증거를 뻔한데 왜 민주당사를, 그것도 제일 야당사를 전례 없이 왜 압수수색을 감행했다고 보시는 겁니까?
네. 네. 우선 황당한 것 중에 한 가지는요.
네.
이제 오면서 연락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것 없이 와서 들어오려고 한 거죠.
아. 음.
그러니까 저희 당사는 어, 신분증을 체크합니다.
네. 아.
코로나 이후로 신분증을 체크하는데요. 당원증이 또 있으면 들어옵니다.
어.
당원증이 없잖아요. 그래서 누구냐라고 했더니 검사였던 거예요.
네.
그럼 기다려라.
어. 어. 어.
그래서 우리 쪽 변호인도 오고 당직자들이 와서 맞이하겠다라고 했는데 제대로 영장도 보여주지 않은 상태로 있었던 거죠.
네.
그러다가 누가 나오니까 문이 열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틈에 끼어서 들어오려는 시도를 한 거죠.
아, 그런 시도를 했어요. 그러다 막혔군요.
검사, 예, 그러다가 막히게 된 겁니다.
아, 얄팍했구만, 아주 그냥.
그래서 아주 얄팍한 검사들의 시도 일, 검사들의 얄팍한 진입 시도 이, 말씀처럼 그 내용이 아무것도 없는데, 어, 더불어민주당 당사로 찾아오게 된, 더불어민주당 당사를 지나야 부원장, 어, 그 연구원을 들어갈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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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연구원에 있는 거기는 공용 사무실이고요.
네.
뭐 세 번 왔는데 세 시간 정도 <laughs> 회의하고 갔다는 곳에 도대체 무슨 대선 자금 수사냐 압수수색이냐 이렇게 묻고 싶고요.
네. 음. 네. 예.
그렇게 한 것은 보여주기 쇼다.
어.
이 정치검찰이 어떻게 이렇게 보여주기 쇼를 하고 어떻게 이렇게 부실 압수수색을 하고 그동안 했던 압수수색이 다 부실 압수수색이었던 것이고 보여주기고 이 보여주기를 하고 나면 언론이 대서특필하지 않습니까?
어. 어. 네. 어. 예. 그렇죠. 예.
긴급 속보로 타진하지 않습니까?
음. <laughs> 예.
그러면 이게 온 국민이 알게 되고요. 그러면 뭔가 크게 문제 있다.
음.
이렇게 보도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이 잘 대응하고 여기 아무 내용이 없어!
네. 음.
라고 이야기를 해서 국민들이 뭐야?
네. 어.
저기 뭐 있었던 게 아니잖아.
음.
저길 왜 간 거야?
음.
대한민국 검사는 일 잘하는 줄 알았더니 저렇게 엉뚱한 검사 행동을 하는 거야?
음. 음.
이런 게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 건데요.
네.
이걸 더 알려나가는 게 저희들 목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그 다음날 언론이 일체 그날 밤부터요.
네.
이재명의 대선 자금 수사다. 그게 목적이고 김용 부원장이 받은 것은 바로 대선 자금으로 쓰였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아마 그렇게 적시를 한 것 같고요.
네네. 네네네.
<clears throat> 그건 뭘 노리는 거라 보세요?
대선 자금으로 몰고 싶은 것 같고요.
네.
우선 검찰의 수사 방식 중에 먼저 돈입니다.
예.
돈.
돈.
불법 자금, 뇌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사람들이 아니, 사실은 뇌물은 부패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음. 음. 그렇죠. 어. 그렇죠. 예.
그래서 그 프레임을 만들고 싶은데 그래서 그렇게 보도도 나오고 있으나 진실은 사필 귀정이라고 이것은 진실은 알려지게 될 것이고요.
<clears throat> 네. 예. 네.
실제로 이재명 어, 대표는 대선 자금 관련해서 불법적인 거 일 원 한 푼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네. 있었, 있었으면 벌써 나왔겠죠.
그리고 예, 있었으면 벌써 나왔겠죠.
예. <laughs> 예.
김용도 마찬가지로 있었으면 벌써 나왔을 것이고요.
어. 네.
예, 그래서 대선 자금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아, 이 부실한 수사가 이렇게 조작으로 계속되는 것은 그들이 그전부터 해오던 수법인데요.
음. 네.
한참 후에나 무죄 나오는 그 방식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은 세상이 바뀌어서 그렇게 녹록하게 되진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네. 네.
언론도 뭐 어제 그렇게 했지만 일 원 한 푼도 받은 적이 없고 이 수사 자체가 부실한 거다라고 하는 것을 같이 보도하고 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자, 최고위원님, 그러면 그 당내에서 좀 얘기는 없었습니까?
네.
김용 부원장에 대해서 그 무슨 유동규, 유동규 씨는 이제 석방이 됐는데 유동규 씨가 돈을 건네줬다, 남욱을 통해.
네, 네. 네, 네. 네. 네.
그것을 이제 그 주차장에서 주었다, 이렇게 아마 언론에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게 정치자금 보면 법원 가면요, 항상 보면은 어디서 얼마를 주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한 한, 한 사람의 증언, 이거에 의해서 이 재판에 회부되고 기소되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럼요.
네, 그래서 그걸 아마 검찰에서 워낙 수법이 있으니까 한 것 같은데 당내에서 김용 부원장에 대한 얘기는 좀 없었습니까?
네. 네, 네, 네. 우선 그 팔억이란 돈을 건넸다라고 하잖아요.
예,
그러면 김용 부원장이 그 돈을 어떻게 썼는지 모르겠지만 표시가 나거든요. 밥도 사고, 밥도 사고, 그리고 사람들한테 후해지게 되는 뭐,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지. 어. 음, 음, 네.
김용 부원장은 아주 깔끔했고요. 그런 일이 전혀 없었고요.
음, 음,
밥을 살 돈도 없었고요. 그런 채로 열심히 선거운동을 했던 그런 사람이다라고 하는 게 저희들이 제가 쭉쭉 그 짚어본 평가입니다.
네. 음, 음, 아,
어, 돈이 들어오면 이 생색이 나게 돼 있습니다. 어디에도 밥이라도 사고 그런 거 전혀 없었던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사람의 주변을 한 가지 말씀드리고요.
아, 그렇죠. 음, 네, 네,
두 번째, 유동규라고 하는 사람이 뇌물로 그 기소가 됐습니다.
네.
뇌물 얘기 실컷 하더니 이 뇌물 가지고 어, 이것을 정치자금으로 전달하게 되면 정치자금으로 변하면 수십 년 살아야 될 게 아주 집행유예 정도로 끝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어, 아, 그렇게 됩니까?
그래서 여기에 예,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아, 아, 네.
뇌물이면 이게 그 정도 뇌물이면 한 삼십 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오, 예.
눈앞이 깜깜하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 검사가 회유했을 정황이 높다라고 하는 게 지금 나오는 얘기 아닙니까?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동안 그 검사들이 회유 전문가 검사였다.
음,
아, 그리고 조작 전문가 검사들이었다.
음,
이런 이야기가 언론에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런 얘기인 거죠. 아, 이 사람이 유동규라고 하는 사람이 변호사하고 계속 그 면회를 해야 되고 이 면접을 해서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데 어느 날부터 변호사 면담을 하지 않는 겁니다.
네. 음,
그리고 변호사가 면담하려고 온라인으로 신청했는데 검사가 불러냈다는 겁니다.
음, 네.
그리고 그 주변에 동거녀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하고 왔다 갔다 하게 하고 이래서 이런 게 의혹으로 제기됐는데요.
<laughs> 아, 예. 어, 네.
어제 검찰에서 동거녀가 검사실에 왔다 갔다 하는 건 확인을 했고요.
어, 정말요?
그리고 검사실이 불러냈다라고 하는 것도 확인이 됐죠.
어, 아,
그러면서 얘기는 아니다, 그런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검사실에서 불러냈다는 건 확인했습니다.
네. 어,
아니, 지금 이 시점에 검사실에서 왜 자꾸 부르고 동건열 그쪽에 왜 부른단 말입니까?
음. 음.
이런 과정 속에서 의혹을 제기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만약 최고위원님 말이 말씀이 맞다 그러면 진짜 치졸하고 치사하네요, 정말.
그리고 예,
아주 그 검사들의 수사 수법이 아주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검사들이 어, 지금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로 국민들의 경제가 아주 어렵습니다.
음. 음. 네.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이런 온라인 범죄, 사기 이런 것들이 극성을 부리는 이 시점이에요.
음. 음. 네.
이 시점에 그런 부분들을 살피지 않고 이쪽에 온갖 에너지를 다 쏟아붓고 있는 것에 대해서 검찰은 부메랑을 맞아서 책임을 묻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 네, 알겠습니다. 자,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최고위원님.
네.
그럼 이제 민주당이 지금 계속해서 최고위원회 여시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의원총회도 하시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민주당이 어떻게 이 문제에 대해서 대책과 대응을 해나갈 것인지 우리 국민들이 많이 궁금할 것 같아요.
네, 우선 민주당은, 더불어민주당은 야당입니다.
음. 네.
제일 야당이고, 어, 윤석열 정권의 무능, 그리고, 어, 실책들을 지적하고 견제해야 합니다.
네. 네. 네.
외교 참사, 욕설 참사, 그리고 경제 참사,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야당이 오히려 대안야당으로서 일을 해야 된다.
음. 예. 네. 음.
그래서 국정감사는 그대로 갑니다.
음. 네.
그리고 대안을 만들고 법안도 통과시켜내고 그리고 예산도 제대로 감시해서 국민을 위해 한 서민 예산 찾아내는 게 저희들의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아. 음. 음. 네.
그리고 이, 어, 조작 수사에 대해서는 철저히 그 민낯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네.
제가 오늘 한 가지 말씀드리면요.
네. 예, 예.
어, 이명박 대통령 때 지방선거를 앞두고 한명숙 총리, 어, 총리실에다가 한명숙 대표에 대해서 당시에 그, 어, 정치자금을 내놓습니다.
음. 음. 아, 예, 예.
그런데 그거 전부 다, 어, 조작이었다라고 하는 게 밝혀졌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또 이천십이 년에 제가 국회의원 할 텐데요.
네.
박지원 원내대표 총선 앞두고 정치자금 받았다 대대적으로, 어, 그 중수부가 소환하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음. 음. 네, 네.
끝내 정치자금 줬다고 하는 사람은 있는데, 그래서 기소도 됐어요.
음. 어.
재판받을 때 그 정치자금 줬다고 한 그날 그 시간에 비행기를 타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게 끝내 무죄가 나거든요. 여러분, 돈으로 이들이 접근을 하지만 돈과 관련한 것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 당대표 한 푼도 대선 불법자금 받지 않았다고 정정당당하게 얘기했습니다.
네. 아. 네. 자, 최고위원님 어제 네, 알겠습니다.
이 시점에, 예,
이재명 대표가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 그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거는 이재명 당대표가 확실하게 싸우겠다.
네.
그런 의사표시로 보여지는데 어떻게 보세요?
맞습니다.
예.
그렇게 싸우지 않고서는 저희가 방법이 없고요.
예. 네.
오히려 김건희 여사 어, 주가 조작은 재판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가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수수색 한 번 없고 소환 조사 한 번 없다. 이거 부실하다고 국민들이 다 느끼고 있어서요.
네. 예.
저희가 특검 통과시켜서 제대로 수사할 수 있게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국민대 허위 경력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부실 수사가 드러났습니다.
국정조사도. 네. 네. 네.
제대로 수사하게 이 부분 안 되면 또 특검 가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음. 네.
국정조사들 뭐 대통령실 주변 그리고 어 그 검찰과 대통령실의 감사원과 감사원과 대통령실 그리고 검찰과 대통령실 관계 이런 부분들 다 국정조사 통해서도 저희가 낱낱이 밝혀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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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잠, 잠깐만요. 그 내일 촛불 집회가 전국 집중 집회가 상당히 많은 국민들이 참여할 거로 예상하는데요.
네.
네, <laughs> 민주당에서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네네네.
뭐 김용민 의원이나 안민석 의원은 나오겠, 나오겠다고 얘기했는데요.
어,
의원님.
예.
<laughs> 예.
저희들이 어, 지역 현장에서는요, 그 의견이 아주 많습니다.
예.
그리고 저런 대통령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국민들이 그냥 대놓고 하십니다.
음. 네.
그런데 저희들은 정치인이고 야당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대통령이 잘해서 경제 살려라.
네.
이게 저희들의 이야기인데요.
음. 네.
그러나 국민의 민심은 어, 촛불의 강물은 촛불의 바다는 지금 저 정권을 어, 전복시킬 기세로 전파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저희도 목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음. 음. 알겠습니다. 네.
민심은 그렇게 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저희들도 계속 어, 관심 갖고 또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최고위원님 파이팅 하시고 지금 최고위원회 들어가셔야 되죠.
네.
그래서 제가 <laughs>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저희들 항상 응원하고 있고 채팅방에 지금 서영교 최고위원님 응원한다는 댓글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예.
국민 여러분, 저희들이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저도 한때 뭐 저희 검찰 조사 받고요.
음.
그리고 끝내 안 되니까 그 돈 얘기부터 하다가 가족 얘기부터 하다가 그런 거 다 아무 문제 없는 걸로 되고 나니까 끝내 허위 사실로 저를 기소했습니다.
어. 예. 아.
이재명 당대표처럼요.
예.
그것도 또 법원에서 무죄 다 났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이제는 국민 여러분이 잘 알고 어, 저희들을 지켜주시면 저희들이 더 선봉에서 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최고위원님 바쁘신데 이렇게 전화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파이팅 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서울의 시청자 여러분, 서울의 소리 화이팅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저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칼리메라 장 디톡스라고 제가 대변이 불규칙했어요. 그냥 심심풀이로 먹어봤어요. 근데 어느 날 변을 보는데도 아주 가볍게 보더라고요. 어느 때는 헛 방귀라고 그러죠? 나오고 뭐 그런 게 있던데 요즘은 그것도 없어요. 어, 효과를 봤다. 주변 사람들한테도 권하는데 어디서 구입하느냐 뭐 그러더라고요. 어, 가다 오다 인연이 돼가지고 우리 김영수 박사님을 알게 됐고, 백은종 대표를 통해서 어, 왠지 관심이 가가지고 어, 복용해서 어, 효과를 봤어요. 그러니까 혹시 어, 이 방송을 보시면서 뭐 장 쪽에 에, 또 아니면 대변을 보는데 불편하신 분이 있다면은 제 이 약을 한번 드셔보시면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즉시 효과를 본 거니까 좋은 효과를 보시리라 어, 확신합니다.
무료 샘플 체험을 원하시는 분은 전화 주시면 됩니다.